안녕하세요, 여러분. 건강한 식탁을 위한 여러분의 동반자입니다. 배추라고 하면 어떤 이미지가 떠오르시나요? 김치의 주재료, 국물 요리의 단골 손님인 그 배추 말입니다. 하지만 정말 배추는 누구에게나 무조건 안전한 채소일까요? 오늘 이 영상을 보시고 나면 배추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이 완전히 바뀔 수도 있습니다. 배추도 분명 주의해서 먹어야 할 때가 있거든요. 특히 갑상선 질환을 앓고 계신 분들이라면 더욱 그렇습니다. 먼저 배추의 부작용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배추에는 고이트로겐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이 고이트로겐은 갑상선 호르몬의 생성을 방해할 수 있는 물질이에요. 갑상선 기능 저하증이 있으시거나 갑상선 호르몬제를 복용하고 계신 분들은 주의하셔야 합니다. 물론 적당량을 드시는 건 괜찮지만 매일 대량으로 드시는 건 피하시는 게 좋아요. 특히 생배추를 과도하게 섭취하시면 갑상선 기능에 더 큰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또한 배추에는 비타민K가 상당히 많이 들어있습니다. 100g당 약 76마이크로그램 정도 되는데요. 이게 혈액 응고에 관여하는 비타민이거든요. 와파린 같은 혈액희석제를 드시는 분들에게는 약효를 떨어뜨릴 수 있어요. 심장질환이나 뇌혈관 질환으로 혈액희석제를 복용 중이시라면 배추 섭취량을 일정하게 유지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갑자기 많이 먹거나 아예 안 드시면 약물 효과가 불안정해질 수 있거든요. 그리고 배추는 차가운 성질을 가진 채소입니다. 평소 소화기가 약하거나 설사를 자주 하시는 분들은 생배추를 많이 드시면 속이 더 차가워질 수 있어요. 특히 겨울철에 생배추를 과도하게 드시면 몸이 더 차가워져서 소화불량이나 복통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신장결석 병력이 있으신 분들도 주의하셔야 합니다. 배추에는 옥살산이 들어있어서 과도하게 섭취하면 칼슘과 결합해서 신장결석을 만들 위험이 있거든요. 하루에 한두 포기 정도는 괜찮지만 배추만 계속 드시는 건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제 배추를 어떻게 조리하고 보관해야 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배추를 씻을 때는 겉잎부터 한 장씩 떼어내면서 흐르는 물에 깨끗이 씻어주세요. 특히 뿌리 부분은 흙이 많이 묻어있으니까 꼼꼼히 씻어야 합니다. 배추를 보관할 때는 절대 밀폐 용기에 넣으시면 안 됩니다. 배추는 호흡을 계속하는 채소라서 공기가 통하지 않으면 금세 썩어버려요. 신문지나 종이에 싸서 냉장고 채소칸에 보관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또한 배추를 자른 후에는 최대한 빨리 드시거나 조리하셔야 해요. 자른 면에서 수분이 빠져나가면서 영양소도 함께 손실되거든요. 자른 배추를 보관하실 때는 랩으로 싸서 냉장 보관하시고 이틀 이내에 드시기 바랍니다. 배추를 조리할 때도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배추를 너무 오래 끓이면 비타민C가 거의 다 파괴돼버려요. 국물 요리에 넣으실 때는 마지막에 넣어서 살짝만 데치는 정도로 조리하시는 게 좋습니다. 김치를 담글 때는 소금에 절이는 과정이 중요한데요. 너무 짜게 절이면 나트륨 과다 섭취의 원인이 될 수 있어요. 적당히 절인 후에는 깨끗한 물에 여러 번 헹궈서 염분을 제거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렇다면 배추를 어떻게 먹어야 건강에 좋을까요? 우선 배추는 하루에 100에서 200g 정도가 적당합니다. 대략 배추 한 포기의 4분의 1 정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갑상선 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생배추보다는 조리한 배추를 드시는 게 좋아요. 열을 가하면 고이트로겐 성분이 어느 정도 줄어들거든요. 국이나 찌개에 넣어서 드시거나 살짝 데쳐서 무침으로 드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소화기가 약하신 분들은 배추를 생으로 드시지 마시고요. 꼭 익혀서 드시거나 김치처럼 발효시켜서 드시는 게 좋습니다. 발효된 김치는 오히려 장 건강에 도움이 되는 유산균이 풍부하거든요. 배추와 함께 드시면 좋은 식재료들도 있습니다. 두부나 고기류와 함께 드시면 단백질 보충도 되고 배추의 찬 성질도 중화시킬 수 있어요. 마늘이나 생강 같은 따뜻한 성질의 양념과 함께 조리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혈액 희석제를 드시는 분들은 배추 섭취량을 일정하게 유지하는 게 중요합니다. 갑자기 많이 드시거나 아예 안 드시면 약물 효과에 영향을 줄 수 있거든요. 주치의와 상담해서 적절한 섭취량을 정하시는 게 가장 안전합니다. 이제 배추의 검증된 효능들을 알아보겠습니다. 배추는 비타민C가 매우 풍부한 채소입니다. 100g당 약 32mg의 비타민C가 들어있어서 면역력 강화에 도움이 됩니다. 특히 겨울철에 부족하기 쉬운 비타민C를 보충하는데 배추만큼 좋은 채소가 없어요. 김치로 발효시키면 비타민C 함량이 더욱 높아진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배추에는 식이섬유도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100g당 약 1.2g의 식이섬유가 장 건강을 도와주고 변비 예방에도 효과적이에요. 또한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배추의 또 다른 장점은 칼륨이 풍부하다는 것입니다. 100g당 약 233mg의 칼륨이 들어있어서 나트륨 배출을 도와줍니다. 고혈압 예방과 관리에 도움이 되는 성분이에요. 배추에는 글루코시놀레이트라는 황화합물도 들어있습니다. 이 성분이 항산화 작용을 해서 세포 손상을 막아주고 암 예방에도 도움이 된다는 연구가 있어요. 특히 위암과 대장암 예방에 효과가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엽산도 상당량 들어있어서 임신부들에게 좋은 채소입니다. 100g당 약 53마이크로그램의 엽산이 태아의 신경관 발달에 도움을 줍니다. 다만 임신 중에는 김치보다는 신선한 배추국이나 배추전 같은 요리로 드시는 게 좋아요. 배추는 칼로리도 매우 낮습니다. 100g당 고작 12칼로리밖에 안 되거든요. 다이어트를 하시는 분들에게는 포만감을 주면서도 칼로리 부담이 없는 훌륭한 채소입니다. 또한 배추에는 인돌3 카비놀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어서 호르몬 균형을 맞춰주는 역할도 합니다. 특히 여성 호르몬과 관련된 유방암 예방에 도움이 된다는 연구 결과가 있어요. 배추의 루테인과 제아잔틴 성분은 눈 건강에도 좋습니다. 황반변성 예방과 시력 보호에 도움이 되는 성분들이에요. 나이가 들수록 더욱 중요해지는 영양소들입니다. 그리고 배추는 알칼리성 식품이라서 우리 몸의 산성화를 막아주는 역할도 합니다. 현대인들이 자주 먹는 육류나 가공식품으로 인한 산성화를 중화시켜주거든요. 마지막으로 배추에는 비타민 U라고 불리는 메티오닌 설포늄이 들어있습니다. 이 성분이 위 점막을 보호하고 위염이나 위궤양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배추국을 끓여 드시면 이런 효과를 더 잘 볼 수 있어요. 하지만 이 모든 효능들도 적당량을 규칙적으로 드셨을 때의 이야기입니다. 아무리 좋은 채소라도 과도하게 드시면 오히려 독이 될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한 가지 더 현명해지셨죠? 다음 영상에서도 여러분의 건강 지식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 시켜드릴게요. 다음 영상에서는 상추를 주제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